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인사. 그래. 사주 8자는 사주 원국이라고 그래서요. 그 사주를 보면 곤명, 건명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명이라는 거는 하늘이 명령한 그 사람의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해야 될 사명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명은 안 바뀌는 거죠, 사실은. 그 사람의 본능적인 거예요. 근데 운이라는 이 글자는, 운이라는 건 이게 운반, 운송, 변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운은 변하는 거예요. 좋다, 좋게, 좋을 때, 나쁠 때, 좋을 때 이렇게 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주는 운이 더 중요한 걸로 봐요, 저는. 이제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신명학계에서는 운이 더 중요하다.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운에 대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운을 정하는 법. 자, 각자의 타고난 운명은 사주팔자에 의하여 정해져 있으나 사주 8글자 원국. 각 개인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성공할 것인가 아니면 힘들어질 것인가 하는 것은 대운에 따라 변한다 이거예요. 그 대운이 얼마나 흐르는 게 중요해요. 대운이 사주와 잘 조화되면 그 사람의 일생은 부귀공명하고 장수하나, 사주와 대운이 조화를 못 이루면 빈천하거나 병으로 고생하거나 일찍 요절할 수 있다. 그 운이 잘 안 맞으면, 사주하고 안 맞으면 빈천, 병으로 고생, 일찍, 이게 이 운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결국은. 대운은 어느 시기에 잘 들어와서 발전할 수 있는가, 혹은 어느 시기에 잘못 들어와서 빈곤하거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불행사가 있을 것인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이다. 그러니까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다는 거죠. 자, 대운을 정하는 데는 각 개인의 연주 천간이 그럼 무슨 말인지 알아야 돼요. 양인가 음인가를 따져서 월주를 기준으로, 뭐를 기준으로 해요? 월주를 기준으로 펼쳐서 대운 치수를 정하는 것이다. 대운 치수라는 거는 거기 나온 몇 살 쭉 나온 걸 말하는 거예요. 1살, 11살, 21살, 31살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 것부터 뺑 돌고 나오죠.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게. 양남 음녀는 순행하고 음남 양녀는 역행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양남이라는 건 뭐냐면 태어난 해가 양간으로 된 사람을 양남이라고 그러고, 음녀는 음간으로 된 사람을 음녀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된 사람은 순행, 순행이라는 것은 순서대로 간다. 그 다음에 음남 양녀는 거꾸로 간다 이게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설명을 해봅시다. 자, 연주 천간이 양으로 출생한 남자. 그럼 그게 뭐예요?
갑, 병, 무, 경, 임 이게 양간이죠. 그걸로 태어난 남자를 양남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 상태 선생님은 양남이에요, 음남이에요?
엄남.
음남. 저도 음남입니다. 저는 정유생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무슨 생인가요?
신입니다.
그러니까 음남이죠. 그 다음에 우리 하나미 씨는
양이에요.
양녀.
네.
무슨, 그건 양녀예요.
임수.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거는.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갑, 병, 무, 경, 임에 태어난 남자는 대운이 순행하고, 또 갑, 병, 무, 경, 임에 태어난 여자는 양녀라고 하는데 이거는 역행하는 거예요. 남녀가 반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을정기 신계년에 태어난 남자는 음남이라고 하는데 음남은 역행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을정기 신계년에 태어난 여자를 음녀라고 하는데 음녀는 순행하는 거예요. 그렇죠? 반대죠. 자, 순행과 역행. 순행과 역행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순행은 우리가 60갑자 표를 두 개를 이렇게 놨죠. 갑자 을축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고, 거꾸로 계해 임술 이렇게 거꾸로 돼 있는 게 있었죠. 그래서 사주를 거꾸로 외워야 되고 바로 외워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바로는 외워도 거꾸로 외우기가 참 힘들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왜 거꾸로 해야 되냐면 이 역행 때문에 거꾸로 외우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외우려고 하면 평생 외우다 끝나. 그러니까 안 외워도 돼요. 왜? 사주 보면 다 나오니까. 근데 어떤 경우가 순행이고 어떤 경우가 역행이라는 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죠, 이거는. 자, 순행과 역행의 순서를 잘 기억하여 월주를 기준으로 이제 월주가 이제 기준이 되는 거예요. 갑자년 병인월에 출생한 남자라면 갑자년 병인월에 출생했어요. 그럼 갑자년이니까 갑년 천간이 양이니까 양남이죠? 그럼 이 사람은 순행한다는 얘기예요. 순행한다는 것은 월주가 병인월이니까 그 다음 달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병인이 아니라. 병인 다음이 뭐예요? 병인, 정묘, 순행으로 보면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이 순서대로 대운이 써진다는 거예요. 근데 몇 살이라는 건 아직 치수는 아직 공부를 안 했으니까 아직 모르고. 자, 여자라면은 양녀는 역행한다고 그랬어요. 거꾸로. 그러니까 병인을 기준으로 해서 거꾸로 돌아가니까 병인, 갑을 병이니까 거꾸로 을갑 이렇게 가는 거죠. 거꾸로 간다는 거는. 그러니까 을축, 갑자, 신해, 신유로 거꾸로 가게 된다 이거죠. 이거는. 자, 이렇게 돼 있다 이거죠.
자, 정유년 계묘월에 출생한 남자. 그러면 정유년이면 이게 음남이에요, 양남이에요?
없나.
음남. 이게 역행하죠? 그렇죠? 그런데 무슨 달이니까 계묘월이니까 계묘에서 거꾸로 가는 거죠, 이제. 거꾸로 가니까 임인, 신축, 경자, 기해, 무술, 정유, 병신. 이게 제사주입니다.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이게. 거꾸로 가는 거예요. 여자가 이게 이제 여자다, 이게. 여자라면 양남, 음녀는 순행한다는 법칙에 의해서 이 정유생의 여자는 순행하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계묘 다음부터 시작되니까 계묘 다음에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 이 순서대로 간다 이거죠. 요 법칙을 알아야 돼요. 자, 대운 설정을 왜 그러면 월주부터 계산하느냐 이거예요. 왜? 연이나 시나 일부터 할 수도 있지 않냐. 자, 이거는 이제 근데 어떤 사주책은 이런 거 설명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월주 기준이다. 그걸로 끝이에요. 근데 설명이 굳이 신명사례에서 써 있어. 달의 존재로 인해서 지구상의 변화가 생기고 있어. 생명의 변화를 알기 위해서는 월령을 기준으로 대운을 설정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 지구에서 사계절이 생기고요. 밀물, 썰물, 이 격차가 생기고 이런 건 다 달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의 어떤 환경적인 변화를 주는 거는 달이 원인이 돼요. 그러면 운의 변화. 그러니까 달 때문에 차고 이지러지고 이게 달이라고 그랬잖아요. 응? 초승달, 보름달 이게 찼다가 기울다가 이게 변화 온다고 그랬잖아요. 이 원인이 다 달에서 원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월령이 기준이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예. 현상계는 태양과 지구와의 상호 인력이 종적인 경선, 달줄이라고 한다면 달과 지구에서는 횡적, 그러니까 종횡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다니니까 지구가 이렇게 그 궤도에 딱 맞춰서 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궤도에. 그 얘기 했었죠. 제가 진술 충미에서 진술과 충미가 이렇게 잡아다녀서 지구가 궤도 이탈을 안 한다는 거예요. 또 같은 얘기입니다. 이게. 지구는 이와 같이 상호 인력으로, 상호 인력이라는 건 태양과 달과 지구, 행성과의 서로 이 인력, 추력이 상생상극이 균형이 딱 잡혀져 있는 행성이라는 거예요, 지구가. 그래서 꼼짝 못하게 매어져서 자기 궤도의 순환운동을 되풀이하고 있는 것이다. 횡적인 달의 인력관계에서 지구가 23.5도의 경사도가 이루어져 계절의 변화가 생기고 있어 생명의 변화도 달을 기준으로 하는 월령의 변화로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월령이 기준이 돼서 대운의 변화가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대운을 자전궤도라고 하는데 이 설정하는 것이 당연하다. 월령에 따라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양남 음녀는 순행하고 음남 양녀는 왜 역행을 해야 되느냐? 그걸 보면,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태양 중심이게 되니까 태양계죠. 우리가 살고 있는 데는 태양계. 태양의 위성인 지구와 지구의 위성인 달이 어디까지나 태양을 중심으로 운행하고 있어요. 태양의 좌표인 연은 음양의 속성을 표준으로 하는 것이 당연하다. 그러니까 이 음양의 속성으로 이게 그 별자리도 만들어져 있다는 얘기인데, 만유 생명이 태양 없이 존재할 수 없으므로 태양을 표준하는 60음기의 음양으로 인한 속성을 음양으로 구분한 것이 지극히 합리적인 방법이다. 현상계의 각 실체를 음양의 속성으로 구분하면 태양은 양중의 양이고 지구는 양중의 음이고 달은 음중의 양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됐어요. 태양의 운동은 자전 방향이 서에서 동으로 지구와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다는 사실이, 태양도 이렇게 자전한다는 거예요, 본인이. 그게 이제 흑점이 11.5년마다 이게 주기적으로 이게 반복돼서 나온다는 거예요. 이래서 이게 태양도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을 한다는 거죠, 이게. 자, 음중의 양인 달은 양중인 음인 지구를 반대로 회전해요, 서로. 항성도 달하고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태양 지구하고 도는 거하고 달하고 별자리 도는 게 서로 반대예요, 이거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음은 양으로 양은 음으로 이렇게 돈다는 거예요, 서로. 일의 균형이 맞거든요, 음양이. 자, 음중의 양인 달은 양중의 음인 지구를 반대로 회전하고 항성도 이동의 반대를 반대고 태양과 지구는 순이고 달과 행성은 역이다라는 거죠. 예. 이와 같은 천체 원리를 그대로 따라서 순수와 역수를 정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는 양이 되고 여자는 음이 되는 게 순이라는 거죠. 그죠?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이 정상이죠. 그렇게 되는 게. 근데 남자는 음이 되고 여자가 양이 되면은 이거는 반대죠. 이건 역으로 돌아야만이 왁구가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균형이. 이해가세요, 지금? 그 얘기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기본적인 원리가 음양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거는.
자, 천구의 각종 실체가 음양의 속성에 따라 회전 방향이 각각 다른 원인이 역시 음양이라는 것도 결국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도낙서에서 나온다는 거죠. 예, 하도낙서에서. 그래서 하도에는 순생, 상생이라고 그랬잖아요. 낙서에서는 상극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역극. 이 원리가 다 적용되는 거예요. 전부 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 상생과 상극의 원리가 예외적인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전부 다 논리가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지금. 자, 극소의 단위인 원자의 세계도 양적인 양성자와 중성자, 음적인 많은 전자들로 이루어져 있다. 전자 중에서도 양전자, 음전자가 있으며 양을 대전한 입자는 음극을 향해서, 음극을 대전한 입자는 양극을 향해서. 그러니까 음은 양을 향해서, 양은 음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거죠. 이 전자계에도 가보면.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음양이 반대인 것도 반대로 돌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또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우주 본체의 진리가 양은 강건하고 순행하고 음은 유순하고 역행한다. 남순여역의 진리가 창조 본연의 진리인 까닭에 양남음녀는 순수에 따라 순행순수하고 음남양녀는 역리인 까닭에 역수하는 게 맞아 떨어진다는 거죠. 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앞에 이거 쭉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에 나온 걸로 설명할 이유가 어디 없죠. 사주 보는데. 사주 보는 데는 요 얘기만 결론이 알면 되는 거예요. 그래도 왜 이게 양남음녀는 순행이고 음남 양녀는 역행이다라는 근원적인 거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남자는 본래 양성이며 여자는 음성이 본분이죠. 남자가 양년에 여자가 음년에 타는 것은 순리이고, 양남음녀는 그래서 순수 미래절. 순수 미래절이라는 건 앞으로 올 쪽으로 간다는 얘기고, 음남 양녀는 과거, 역수 과거절, 거꾸로 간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그 대운의 치수를 계산할 때 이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남 음녀는 순수 미래절로 가고 음남 양녀는 역수 과거절로. 이 절이라는 게 뭐냐면요, 절기 말하는 겁니다. 절기. 그러니까 양남 음녀는 다음에 올 절기까지 계산하는 거고, 음남 양녀는 지나온 거꾸로 된 절기를 거꾸로 계산하는 거예요. 치수 계산할 때. 자, 1983년 갑자년 2월 1일 을사생 남자입니다. 요거 이제 84년 요거 끄집어 놓고 참고로 보세요.
이게 남자죠. 양남 음녀는 순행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갑년의 남자니까 순행하게 됐죠. 음력으로 2월 3일 경칩, 2월 3일이 경칩인데, 그런데 2월 1일 날 태어났으니까 경칩 전에 태어났네. 그렇죠? 그러니까 월간이 병인이죠. 병인. 병인이 월주가 되는 거죠. 이제 해는 갑자년이 되고 갑자년 병인이 되죠. 이게 이제 이날 태어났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월주 다음 기둥으로 이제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요게 이 경칩, 요게 태어난 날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병인 월이 된 거죠.
월.
그러니까 병인부터 시작해서 순행을 해야 되니까 대운이 어떻게 돼요?
네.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이렇게 된 거죠. 이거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여자야. 똑같이 여자예요. 그러면 이거는 양녀죠, 양녀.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음.
음남 양녀는 역행하니 갑년의 여자죠.
예.
그러니까 역행하죠.
네.
대운은 병인 월을 기준으로 가야 되니까 이걸 기준으로 한다고 그랬죠?
예.
요거 반대로 가니까 을축, 갑자, 계해, 임술 이렇게 되죠. 그 사주가 이렇게 돼요. 사주는 똑같아. 그죠? 사주는 똑같은데 남자는 요걸 병인을 기준해서 병인 다음인 정묘 이렇게 가고, 여자는 양년이니까 역행하니까 거꾸로 간다 이거죠. 이해가시죠? 자, 이번에는 정묘년 4월 14일 이 사람도 하나 더 봐요. 이 사람은 음남이죠, 음남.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역행하게 돼 있죠? 뭐를 기준으로 역행해요? 태어난 달 기준에서. 그런데 이 사람이 4월 14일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입하가 지났죠?
네.
그러니까 을사월이 되네. 그렇죠?
예.
을사월이 되죠. 이게 입하니까 을사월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묘, 을사, 그 다음에 태어난 날이 경신이죠. 경신일, 그 다음에 임오. 그러니까 월을 기준으로 해서 을사를 기준으로 해서 역행으로 가니까 갑진, 계묘, 갑인 이렇게 갈 수밖에 없죠. 그죠? 근데 이번에 여자예요. 이거는 음녀죠, 음녀. 정묘. 음녀는 순행, 역행.
순행.
순행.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이 을사를 기준해서 을사, 병오, 정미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쉽죠, 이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음남, 음녀 요거만 기준만 알고 월주 기준으로 보내면 돼요.